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주목해서 봐야 할 부산의 아파트 열여덟 개 단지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바로 이십사 년도 입주 예정인 신축 아파트들인데요. 부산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꼭 알고 계셔야겠죠. 어디에 어떤 단지가 입주를 하는지, 분양가는 얼마로 분양을 했는지, 공급이 있는 곳은 전세나 매매 가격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으니 이십사 년도 내 집 마련이나 이사를 계획하시는 분도 오늘 소개하는 단지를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월에는 사천 세대 대단지가 입주하는 곳도 있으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부산 부동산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가격은 국민평형 팔사 타입 기준이며 나홀로 아파트, 오피스텔, 도시형 주택은 제외하였고 백 세대 이상 아파트만 조사하였습니다. 이십사 년 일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는 세 곳입니다. 일월 첫 번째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호반 서밋 스마트시티입니다. 오백이십육 세대 아홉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오억 삼천육백육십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사억 오천이백이십만 원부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월 두 번째는 동래구 안락동에 위치한 안락스위첸입니다. 이백이십 세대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오억 오천사백팔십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오억 이천구백오십만 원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일월 세 번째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포레 서희스타 헬스입니다. 육백십이 세대 아홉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오억 사천구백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오억 천사백만 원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십사 년 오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오월에 입주 예정인 곳은 세 곳입니다. 오월 첫 번째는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연 센트럴입니다. 사백사십구 세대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육억 칠천백팔십칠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육억 구천팔백만 원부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월 두 번째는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사직 하늘채 리센티아입니다. 육백구십 세대 여덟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육억 팔천사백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오월 세 번째는 진구 초읍동에 위치한 초읍 하늘채 포레스트원입니다. 칠백오십육 세대 아홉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오억 삼천구백구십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오억 사천팔백오십만 원대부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십사 년 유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유월 입주 예정은 다섯 곳입니다. 유월 첫 번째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입니다. 오백오십사 세대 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없고 삼십팔 평부터 사십구 평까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십팔 평 분양 최고가는 오억 팔천이백팔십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육억 이천만 원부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월 두 번째는 동래구 낙민동에 위치한 낙민역 삼정그린코아 더 시티입니다. 백사십이 세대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없고 이십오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평 분양 최고가는 사억 삼천백삼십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삼억 사천팔백십만 원대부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월 세 번째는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 경동 리인뷰 이 차입니다. 육백삼십이 세대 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십일억 팔천삼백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팔억 천육백만 원대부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월 네 번째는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센텀 아스트룸 에스케이뷰입니다. 칠백오십 세대 여덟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육억 육천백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육억 삼천사백만 원대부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월 다섯 번째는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거제 미소지움 더 퍼스트입니다. 백구십이 세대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육억 팔천팔백사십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육억 사천만 원대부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십사 년 칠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역 푸르지오 더원입니다. 삼백오십일 세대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구억 오천구백칠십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칠억 이천팔백칠십만 원대부터 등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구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구월 첫 번째는 사하구 신평동에 위치한 중앙하이츠 더힐 신평역입니다. 백팔십오 세대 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오억 이천이백팔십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미분양이며 네이버 매물은 없습니다. 구월 두 번째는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래미안 포레스티지입니다. 사천사십삼 세대 삼십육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칠억 사천구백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칠억 이천오백만 원대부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구월 세 번째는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사하입니다. 천육백사십삼 세대 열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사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사억 구천삼백칠만 원대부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마지막 십이월입니다. 십이월 입주 예정은 세 군데입니다. 십이월 첫 번째는 부산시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대리슈빌입니다. 이백팔십오 세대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사 타입은 없고 오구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평 분양 최고가는 삼억 육천칠십일만 구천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삼억 오천이백칠십구만 원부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이월 두 번째는 기장군 기장읍 연화리에 위치한 쌍용 더 플래티넘 오시리아입니다. 백구십일 세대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칠억 칠천이백사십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칠억 삼천구백이십만 원대부터 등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인 십이월 세 번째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백양산 부암서희 스타힐스입니다. 천이백구십오 세대 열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사 타입 분양 최고가는 오억 칠백삼십구만 원으로 분양했습니다. 매물 최저가는 오억 삼백구십육만 원부터 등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부산의 이십사 년도 입주 단지들의 앞으로의 움직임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거래 움직임을 살펴보면서 거래 상황과 팩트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파트 중에 괜찮아 보이는 아파트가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의견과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나쁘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